반지 한번 좀 만들어 볼까? 아, 반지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. 곡비님 그 반지 얼마에 파세요? 얼마에 올렸어? 감정으로 반지 먹었는데 전설 올려볼까요? 이거 바로 가야죠? 좋네요. 아, 부분 전승한 거구나. 가야지 저건. 곡비님 이거 혹시 반지 팔 생각 있나요? 아, 이미 전설 올렸나? 가격 좀 괜찮으면 사고 싶은데. 반지 하나 이거 바꿔야 되긴 하거든. 반지를 다시 만들 수도 없고 이거 반지까지 건들다가는 진짜 안 하고 싶긴 한데. 반지 매물 좀 볼까? 전설이 망한 거. 아, 전설 망한 거 살까? 솔직히 전설까지 보고 사면은 너무 비싸가지고. 반지 한번 좀 만들어 볼까? 아, 반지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. 그 내가 고정 에센스도 있으니까 고정 에센스로 잘 만들어지나요? 가넷으로 가자. 만약에 이거 팔아야 될 수도 있거든. 좀 옵션이 애매하게 뜨면은 그냥 팔면 되니까. 그래도 가넷이 잘 팔리니까 가넷으로 갈게요. 원소피에 떴다고요? 전설이요? 얼마에 주시는데요? 아, 근데 비싸면 못 사. 나 진짜 싼 맛으로 가는 거여가지고 그냥 다른 분한테 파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비싸게 팔릴 것 같은데? 아, 근데 확실히 부분 전승이 낫다. 거래 불가가 돼서 그렇지. 이거 만약에 여기서 안 뜨면은 그냥 부분 전승으로 갈게요. 이제 마법으로 좀 해볼까? 일단 마법 좀 쓰고. 마법이 더 쉽나? 아, 근데 이거 마법으로 하는 거 맞나? 야, 나 진짜 오랜만에 빡세게 인챈트 하는 거 같은데? 아, 씨발, 이거 확률 이거 맞나? 어? 확률 이거 맞아요? 아니, 반지 띄우기 이렇게 힘들었나? 아, 근데 괜찮아요. 이거 에센스 버리는 게 아니라 나 그 mastery 올리려고 하는 거야. 그거 아니었으면 나 안 했어. 이럴 때 해야지 언제. 곡비님 그 반지 얼마에 파세요? 얼마에 올렸어? 얼마에 올렸어? 그냥 궁금해가지고. 5천이라고? 5천이면 막 그렇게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니네. 아, 반지 하나 살까? 진짜 좋은 걸로? 반지 하나 사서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거 부캐를 줄까? 그게 나으려나? 나 천재인가? 야, 한번 반지에 괜찮은 매물 있는 거 한번 볼게. 무조건 공속 아니면 치명도로 삽니다. 반지 이번에 하나 삽시다. 지금 끼고 있는 거 그냥 부캐 줄게요. 일단 공속 반지를 구할까 생각 중이에요. 공속 반지. 혹시 그 괜찮은 거 있으면 그 저한테 좀 연락 좀 주세요.
아, 나와라. 씨발, 떴다. 드디어 떴다, 씨발. 아, 접도 7개 있네? 제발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발사체 피해. 야, 그냥 이거 쓰자. 이 정도면은 크래프팅 할 게 있어야 돼. 아, 씨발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안 돼. 크래프팅 없으면 이거 그냥 아예 없는 거랑 마찬가지야. 차라리 적중도가 나아. 이럴 거면 발사체 피해보다. 그냥 실력으로 해봅시다. 실력. 야, 그냥 접도 좀만 사자. 아, 나 여기 돈 쓰면 안 되는데 진짜. 씨. 제발. 제발, 제발. 야, 대충 타협 볼까? 맞아. 돌리려고 했어요. 아, 진짜, 씨. 이거 보호막 안 날라가면 어쨌든 이거 다시 해야 돼, 이거. 하, 제거 한 번 더 할게요. 이거 써야 돼. 진짜 말리지 마. 이거 써야 돼. 전설 바로 갑니다. 공속 뜨면은 반지 졸업이에요. 이거 마나를 치피로도 바꿀 수 있어서 이거 써야 돼. 지금 낀 것보다 만약에 전설이 잘 붙으면 지금 낀 것보다 좋아. 그리고 이거 전설 망해도 괜찮아. 부캐주면 돼. 아무튼 이거 씁니다. 나 오늘 자다가 가위 눌릴 뻔했어, 진짜로. 아무튼 이거 올립니다. 이거지. 지금 이거 낀 게 지금 내 거보다 좋을 거야, 이게. 그치? 이거 오른쪽 거보다 좋을 거야. 그치? 아니야, 부캐용이 아니야. 본캐용인데 이거? 당연히 오른쪽 아니야? 주문 치명도인데? 아, 그러면 그냥 이거 그냥 부캐 줄게요. 이게 오른쪽 게 더 좋긴 한데 내가 지금 치명도가 너무 오버여서 치명도가 필요가 없거든? 원소 피해가 나을 거야. 그냥 이거 부캐 줍시다. 부캐 그냥 좋아 죽지. 어? 나 진짜 본캐 바꿀까? 부캐가 템이 더 좋아.